십 주년 음악회를 진행했다는 것, 진행을 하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장소가 바뀌었다는 점인데요. 뭐 작년에는 케이비에스 홀, 이전에는 포항아트홀에서 진행을 했는데 대한민국 최, 최고의 무대, 실제로 정말 프로 연주자들도 한번 서기 어렵다는 어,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음악회를 개최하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의미가 있다고 하는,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올해는 어, 많은 다양한 협연자분들께서 저희 음악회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 서울대에 계시는 이경선 교수님과 저에게 항상 많은 도움을 주는 세종 솔로이스트의 어, 전현직 단원들이 많이 참가해 주셨고요. 올해는 그 뽀꼬아뽀꼬 캠프를 통해서 음악회가 진행이 되게 되는데, 이때 역대 이전에도 저기 캠프에 참가해 주셨던 참가자들이 오케스트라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글쎄 먼저 어, 벌써 십 주년이 됐네요. 어, 그것도 어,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 어, 연주자라면 누구나 한번 서보기를 원하는 그런 장소인데, 이렇게 좋은 장소에서 어, 십 주년 어, 연주회를 보게 돼서 어, 사실 너무 기쁘고 즐겁습니다. 어, 거기 관련해서는 어, 많은 도움 주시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이들이 이제 일반 애들과 틀리기 때문에 사실 음악회를 하고 연주를 한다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아, 기본적으로 집중력이나 아, 좀 산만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처음 뽀꼬아뽀꼬 시작했을 때는 어, 자리에 앉아서 뭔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그게 시간이 지나고 여러분들이 도와주는 과정에서 이제는 누가 봐도 어, 확실한 연주자가 된 것 같아서 어, 저희 아들뿐 아니고 어, 뽀꼬아뽀꼬 음악회 참석하시는 여러 어, 장애우들, 그리고 어, 비바챔버에 참석하고 있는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정말 대견스럽고 어, 여기까지 어, 끌고 와주신 주변 사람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